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다들 잘 지내셨습니까? 다들 매매 잘 하고 계십니까? 요즘 시장 자체가 많이 들쑥날쑥하죠. 지금 보시는 게 일봉이 일봉. 일봉이 어때요? 지금 봉의 길이를 한번 잘 보세요. 이 봉의 길이가 굉장히 길거든요. 윗꼬리는 있지만 이 저가에서 고가까지 여기 봉이 굉장히 깁니다. 이 음봉도 길고, 그죠? 이것도 봉은 짧은데 저점에서 고점까지가 굉장히 길어요. 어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위아래가 굉장히 봉이 큽니다. 그죠? 최근에 보면 봉이 굉장히 커요. 봉이 크다는 건 뭐예요? 봉이 크다는 건 등락의 폭이 크다. 등락의 폭이 크다는 거는 뭡니까? 이 나스닥 지수 매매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기회다. 방향성만 잘 맞으면, 변동성만 크면 굉장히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기회는 기회인데 좀 많이 무섭죠, 그죠? 그런 무섭고 무서운 부분이 있고, 일단은 하루하루 캔들만 봐도 이게 변동성이 큰데, 지금 보면 큰 틀을 한번 봐야 됩니다. 큰 틀. 큰 틀을 한번 보면 어때요? 지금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뭐예요? 이 진폭이 굉장히 커요. 요 진폭만 잘 먹었으면 진짜 우리 다들 떼돈 벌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진폭을 왜 못 먹냐? 여기서 잘 봐요. 여기서 우리가 buy를 잘 잡았다라고 해도 이날 윗꼬리를 봐 쭉 빠지면서 겁이 나거나 아니면 증거금률이 낮아져서 버티지 못하는 불상사가 생긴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양봉에서 도치 하나 딱 그리는 거 보고 여기서 빠지겠다 라고 들고 있었으면 수익이 나는 건데, 그죠? 요 한 번 더 출렁임이 나오면서 어라, 야 이거 안 되겠는데, 그러면서 증거금률이 부족하기 때문에 버티질 못하는 거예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봉 하나 빵 빠지고, 야 음봉 많이 빠졌으니까 이제 돌아 나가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죠? 여기잖아, 여기서 돌아 나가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buy를 찍어놨다면 이 음봉 하나가 빵 나오면서 뭐예요? 증거금률이 부족하기 때문에 버티질 못하는 상황이 나온다. 그런 부분이에요. 여기서도 여기서 양봉 하나 딱 크게 나오고 도치 나오길래 야 여기서 버티면 셀 찍으면 수익 나겠다 라고 버텼으면 지금 이제 수익 구간에 들어왔잖아, 그죠? 근데 요 구간에 빵 한번 칠 때 증거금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버티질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건 여러분들의 자유인데, 제가 해보니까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단 하나다. 뭐예요? 바로 증거금률을 맞춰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봤을 때 지금 먹을 기회가 굉장히 많거든요. 사실 지금 있잖아요, 시장만 보면 최고점 최저점만 아니면 여기 중단 아무 때나, 그죠? 중단 아무 때나 아무거나 들고 있어도 buy를 들고 있든 셀을 들고 있든 뭘 들고 있든 크게 먹는 장이거든요. 그렇잖아.
크게 먹는 장입니다. 여기서 셀 찍었어도 먹는 거고, 여기서 buy 찍었어도 먹는 거고, 그죠? 여기서 셀 찍었어도 먹는 거고, buy 찍었어도 먹는 거고. 아니, 그런 장이야. 그죠? 그런 장입니다. 그런 장인데 못 버틴 이유는 뭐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나간 건 지나간 얘기고, 이제 또 우리는 앞날을 또 봐야 되겠죠. 앞날. 지금 이게 일봉이에요. 그죠? 일봉을 보면 자, 요 분홍색 선이 20선입니다. 요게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고 있죠. 그죠? 이렇게 우상향 가고 있어요. 이렇게 우상향 가고 있다. 그리고 지금 위에 뭐가 있어요? 여기에 고점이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그리고 최근에 보면 여기서 한번 때려 맞았고, 그리고 여기서 한번 때려 맞았죠. 그죠? 딱 이 전고점 언저리에서 때려 맞은 거야. 그러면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뭐예요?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자, 여기가 최고점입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20선이 이렇게 내려오고 있죠. 그죠? 그러면 자, 여기서 20선을 밟고 올라오게 된다면 전고점을 향해, 그죠? 가는 거고, 그리고 뭐예요? 20선을 깨게 된다면 요렇게 밑에 회색선인 요 120선을 향해 내려오는 자리, 두 개가 위치가 거의 비슷하죠. 지금 요 길이가 거의 비슷하잖아. 그죠? 위든 아래로든 방향성이 비슷해. 그죠? 그러면 자, 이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 이 이후에는 전고점을 돌파하거나, 그죠? 아니면 전고점을 맞고 내려오거나, 그죠? 여기서도 120선을 밟고 올라오거나, 그죠? 아니면 깨고 내려가거나, 이 방향이에요. 진짜 이거 말고 없잖아. 이거 말고 더 있어? 그죠? 그렇다면 자, 지금이 어떻게 보면 또 기회예요. 기회다. 무슨 기회냐? 바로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거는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잘 봐요. 여기서 우리가 buy를 찍는다고 생각해봐요. Buy. 여기서 쭉 20선을 찍고 반등이 나온다면 좋지, 그죠? 좋은데 여기서 출렁임이 나오고 반등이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게 뭐가 있어요? 120선에서 한 번 더 들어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증거금을 늘려놓는 방법이 있겠죠. 여기 눌릴 때까지 버텨야 되잖아, 그죠? 눌릴 때까지 버티고 여기서 또 추가할 돈까지 준비를 해놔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반대로 자, 내가 여기서 좀 빠질 것 같아. 이게 쭉 내려올 것 같아, 시나리오가. 지금 뭐 이스라엘 전쟁도 있고 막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내가 셀을 찍는다고 봐봐. 그러면 어디까지요? 전고점 라인까지는 한 번은 갔다 올 수도 있잖아. 그죠? 여기서 쭉 이렇게 내려올 수 있잖아. 그러면 잘 봐요. 올라갔을 때 추가를 하고 올라갈 때까지 버틸 수 있는 증거금률이 필요하지. 그죠? 맞잖아요. 이거만 버틸 수만 있으면 진짜 지금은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거를 한번 잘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차트가 위에 고점이 이렇게 있고, 그죠? 그리고 밑에서 올라오는 20선이 있고, 그죠? 그리고 더 밑에서 올라오는 120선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상단. 그리고 여기 20, 여기 60선이란 말이에요. 그죠? 요렇게. 여기서 주가가 지금 여기 이렇게 머물러 있죠. 그죠? 여기 머물러 있는데, 자, 잘 봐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만약에 셀을 찍는다고 생각해봐. 셀을 찍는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잘 봐. 여기를 최고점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올 때 여기서 추가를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몇 프로가 남아 있어야 되냐면 대충 200%가 남아 있어야 되는데 추가할 것까지 생각을 하면 한 600% 정도 남아 있어야 돼. 증거금률이 600% 남아 있어야지 해서 추가를 하면 한 200%대로 떨어질 거고, 그러면서 거기서도 쭉 내려오면 안정적으로 내려온단 말이야. 그죠? 이거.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buy를 찍었을 때 똑같은 거야. 쭉 치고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여기서 추가가 들어가겠죠. 그죠? 여기서 추가가 들어간단 말이야. 똑같이 여기서 여기까지 버티는 구간 한 600%의 증거금률이 있어야, 600%의 증거금이 있어야 추가해서 한 200%대까지 떨어진 다음에 그래서 좀 출렁임 나오고 버티고 올라가는 자리, 이래야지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러면 크게 먹거든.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내가 여기서 올라갈 때까지 600% 정도를 유지하면서 계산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겠지만, 자, 잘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평소에 1계약을 한다고 생각해 봐. 요걸 계산해 가지고 한 0.3계약을 해. 0.3계약을 하고 쭉 올라와서 해서 추가 0.3계약을 더해서 0.6계약을 내려와가지고 먹는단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0.3계약을 했는데 0.3계약을 했는데 여기서 그냥 내가 봤던 자리대로 셀로 그냥 쭉 가. 그러면 똑같이 빠져도 똑같은 방향성을 보여도 여러분들은 평소에 3분의 1 밖에 못 먹는 거야. 그죠? 이해되십니까? 대박이 나도 3분의 1로 그게 줄는 거야. 그죠? 그러다 보니까 야, 이 계약수 줄이기는 어려워. 그죠? 계약수 줄이기는 어렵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단기 자금으로 증거금을 올려놓는 게, 증거금률을 올려놓는 게 가장 베스트다. 에이 라고 했잖아. 셀 들어갔어. 셀 들어갔어. 몰라. 야, 가던 길 가는 거야. 자, 육수 이렇게 깨고 내려가잖아. 그지? 쭉쭉쭉 내려가자. 자, 플러스, 야, 200불 나오면 팔 거야. 자, 30불, 40불. 야, 더, 야, 좀 50불. 야, 자, 50불, 더, 60불, 70불, 130불. 그렇지. 더, 150불. 200불 나오면 팔 거야. 160불, 70, 야, 끝. 봤지? 봐봐. 내가 정확하게 했지. 여기서 돌파하면 buy존, 돌파 못하면 셀이다. 기가 막히지, 그치? 봐봐. 돈 벌기 쉽잖아. 그치? 봐. 60선이 알려주잖아. 자, 봐봐. 자, 60선 돌파하면 buy라고 했는데 돌파 못했잖아. 그럼 뭐 찍어야 돼? 셀 찍어야지, 당연히. 셀 찍고 쭉, 쭉 먹잖아, 그지? 몇 초야? 여기서 한 30초, 40초 걸렸습니까? 30초, 40초 만에 269불, 그지? 60선 매매가 얼마나 좋아, 그지? 기가 막혀. 봐봐. 잘 봐봐. 269.2불.
35만 6천 원. 여러분들이 뭘 해가지고 40초, 50초 만에 1분 전후로 해가지고 35만 원 벌 거야. 1000달러를 투입해서 269.2달러면은 거의 27%의 수익률이야. 1분도 안 되는 시간 안에. 여러분들이 뭘 해서 이렇게 돈을 벌겠습니까? 그죠? 이거는 나스닥 지수 매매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다음 시간에 더 빠르고 더 큰 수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